안녕하세요. 짱짱부동산티비입니다. 최근 부동산 거래는 많이 못했는데 바빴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십사 년 사월에는 천안아산역 인근으로 사무소 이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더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고객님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금리도 높고 경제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부동산 문의는 많이 하시는데 계약이 되기까지 쉽지 않습니다. 전세나 월세 계약은 꾸준히 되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도 좋아지고 금리도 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잘 먹고 잘 사는 시기가 빨리 돌아오길 바랍니다. 오늘은 KTX 천안아산역 인근 오피스텔 여섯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시장도 좋지 않아서 아파트 대체재인 오피스텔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이 좋았을 때 분양했던 오피스텔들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입주를 시작합니다. 먼저 KTX 천안아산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리적인 위치입니다. 천안아산역은 아산시 배방읍과 천안시 불당동이 맞닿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천안시와 아산시가 역명 때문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 건설교통부가 역의 명칭을 천안아산역으로 결정했습니다. 아산시가 조정안에서 가로 안에 관광명소 이름 온양온천 넣을 것을 제안해서 천안아산역 온양온천이 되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천안아산역에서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삼십육 분, 에스알티는 삼십 분이면 수서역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아산역에는 장항선과 수도권 전철 일 호선이 있습니다. 또한 천안아산역 고속버스 정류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일평균 하루 이용객은 약 이만 육천 명으로 필수 정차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매우 많습니다. 천안아산역 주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거지역으로는 배방읍 아산신도시와 탕정지구가 있고 천안시 불당동, 쌍용동과 인접해 있습니다. 상업지역으로 갤러리아 백화점 센터시티점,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모다아울렛 천안아산점, 씨지브이 등이 있습니다. 일자리도 많습니다. 아산 탕정 삼성 디스플레이, 불당동 상업지역, 인근에 천안 일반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개발 호재 하나 말씀드릴게요. KTX 천안아산역 광역복합환승센터가 건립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KTX 천안아산역 광역복합환승센터 타당성 평가 및 개발계획 수립 용역 입찰 공고가 있었습니다.
과업의 목적은 KTX 천안 아산역과 인접한 부지를 대상으로 다양한 교통수단 간 원활한 연계교통 및 환승체계 구축을 위한 환승시설과 상업, 문화, 주거, 숙박 등의 환승지원시설이 복합된 복합환승센터 구축, 환승편의 향상, 대중교통 중심 기능 강화입니다. 사업기간은 칠 년, 이천이십구 년까지 쇼핑, 숙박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추정 사업비는 약 팔천칠백억 원이며 전액 민간 투자로 진행됩니다. 하루 이용객 수는 전국 고속철도 오십육 개 역사 중 여덟 번째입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천안 아산역 인근 오피스텔 여섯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순위는 큰 의미는 없고 분양가 순으로 나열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복 받으실 거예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일 위입니다. 일 위는 이 편한세상 시티 천안 아산역 오피스텔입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겠습니다. 단지 동쪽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한창 공사 중입니다. 단지 북쪽으로 모다 아울렛과 이마트가 있습니다. 돌아볼게요. 도보 사 분 거리에 KTX 천안 아산역과 일 호선 아산역이 있습니다. 서쪽 모습입니다. 장재천이 있고 단지 옆에는 시티프라디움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북동쪽으로 갤러리아 백화점과 불당동 아파트가 보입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분양, 이천이십육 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십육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최고층은 사십육 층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육억 오천오백사십삼만 원이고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디 타입이 육 점 삼오 대 일이었습니다. 면적별 정보를 보시면 팔십사 에이, 비, 씨, 디 타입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약 이십오 평입니다.
단지 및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두 개 동이고 남향, 남서향, 남동향 배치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남향으로 백오십팔 개실, 팔십사 비 타입은 백이십일 개실, 팔십사 씨 타입은 팔십 개실, 팔십사 디 타입은 삼십칠 개실입니다. A동은 사십이 층, B동은 사십육 층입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모든 타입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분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이 위입니다. 이 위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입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겠습니다. 단지 동쪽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이 편한 세상 시티 천안아산역 오피스텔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돌아볼게요. 길 건너 바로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어요. 오른쪽 낮은 건물이 있는 곳이 불당동 카페거리입니다. 장재천도 보이고요. 단지 남쪽으로 KTX 천안아산역이 있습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분양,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육십 세대, 총 네 개 동으로 최고층은 사십사 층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오억 삼천구백칠십삼만 원이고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씨 타입이 이백육십삼 점 오구 대 일이었습니다. 면적별 정보를 보시면 오십사 에이, B, C 타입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약 이십오 평입니다. 단지 배치도와 층별 호수입니다. 타입은 팔십사 에이, B, C 타입으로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남동향, 남서향 배치이고 백일 동 일 호 라인이 남향에 가깝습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총 백구십일 개실로 주로 남서향 배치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총 백오십삼 개실로 남서향 배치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총 백십육 개실로 남동향 배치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전체 매매 물건은 마흔아홉 건입니다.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오천백만 원을 적용한 사억 오천구백팔십일만 원입니다. 높은 가격의 호가는 프리미엄 이천만 원을 적용한 오억 오천사백육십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삼 위입니다. 삼 위는 천안아산역 이지더원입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겠습니다. 단지 북쪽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오른쪽 공사 현장이 천안아산역 이지더원입니다. 북동쪽으로 도보 구 분 거리에 일 호선 아산역이 있습니다. 동쪽으로 쌍용동 아파트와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퍼스트 오피스텔도 보입니다. KTX 고속철길 보이시죠? 이순신 고등학교와 탕정 대각로 제비향 아파트도 보이네요. 옆에 있는 건물은 더 리브 오피스텔입니다.
단지 동쪽으로 길 건너 가운데 공사 중인 건물은 천안아산역 미소지움 더 테라스 오피스텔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장재천이 흐르고 산책로가 있습니다. 공사 중인 외관 모습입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분양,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칠백팔십 세대, 총 여섯 개 동으로 최고층은 이십구 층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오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비 타입이 삼십칠 점 일구 대 일이었습니다. 면적별 정보를 보시면 팔십사 에이 원, 에이 투, B, C, D 타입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약 이십오 평입니다. 단지 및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여섯 개 동 모두 남동향, 남서향 배치입니다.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은 주황색으로 백오십육 개 실, 팔십사 에이 투 타입은 보라색으로 백오십육 개 실, 팔십사 비 타입은 하늘색으로 백오십육 개 실, 팔십사 씨 타입은 연두색으로 백오십육 개 실, 팔십사 디 타입은 쥐색으로 백오십육 개 실입니다. 백일 동에서 백육 동까지 이십구 층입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팔십사 에이 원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투 타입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전체 매매 물건은 칠십 건입니다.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오천이십만 원을 적용한 사억 오천백팔십만 원입니다. 높은 가격의 호가는 무피를 적용한 오억 이천팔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사 위입니다. 사 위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퍼스트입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겠습니다. 북동쪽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단지 서쪽으로 고속철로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아산시 장재마을입니다.
동쪽으로 천안시 쌍용동과 경계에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오른쪽은 월봉산, 도보 십 분 거리에 천안아산역이 있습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분양, 이천이십오 년 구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십사 세대, 총 네 개 동으로 최고층은 사십팔 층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사억 팔천칠백사십칠만 원이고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 백삼십일 점 영이 대 일이었습니다. 면적별 정보를 보시면 팔십사 에이, B, 비 원, 씨 타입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약 이십오 평입니다. 단지 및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네 개 동 모두 남동향, 남서향 배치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초록색으로 삼백육십사 개실, 팔십사 비 타입은 주황색으로 백팔십육 개실, 팔십사 비 원 타입은 노란색으로 백팔십육 개실, 팔십사 씨 타입은 보라색으로 백칠십팔 개실입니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백일 동과 백이 동은 사십팔 층이고 백삼 동과 백사 동은 사십칠 층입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이고 주방과 화장실 사이에 출입구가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이고 출입구 옆 화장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팔십사 비 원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B타입과 유사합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방 세 개가 붙어있는 구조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전체 매매 물건은 마흔아홉 건입니다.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육천만 원을 적용한 삼억 팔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높은 가격의 호가는 프리미엄 이천오백만 원을 적용한 오억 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오 위입니다. 오 위는 천안아산역 미소지움 더 테라스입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겠습니다. 천안아산역 이지더원 오피스텔 맞은편에 있어서 외관만 잠깐 보실게요. 파란색 천으로 덮여있는 가운데 건물입니다. 각기 다른 오피스텔 여섯 개 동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분양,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 세대, 총 한 개 동으로 최고층은 이십 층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이억 육천삼백삼십사만 원이고 최고 경쟁률은 삼십이 점 칠오 대 일이었습니다. 면적별 정보를 보시면 삼십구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삼십구 비 원, 비 투, 비 쓰리 타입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약 열두 평입니다. 타입은 여섯 가지이고 전용 면적은 열두 평입니다. A타입은 투룸이고 B타입은 일 점 오 룸입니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한 개 동으로 남향, 동향, 서향 배치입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에이 원 타입은 백오십육 개실로 투룸입니다. 에이 투 타입도 유사합니다. 에이 쓰리 평면도입니다. 비 원 타입은 일 점 오 룸으로 스물네 개실이 있습니다. 비 투 타입도 스물네 개실입니다. 비 쓰리 타입 평면도입니다. 모든 타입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A타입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이천만 원을 적용한 이억 삼천백육십사만 원입니다. A타입 높은 가격의 호가는 무피를 적용한 이억 칠천팔십일만 원입니다. B타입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천만 원을 적용한 이억 삼천백오십육만 원입니다. B타입 높은 가격의 호가는 무피를 적용한 이억 오천백오십팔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육 위입니다. 육 위는 천안아산역 미소지움 더 플레이스 일칠일칠입니다. 먼저 입지를 보시겠습니다. 공사 중인 이곳은 한화포레나 천안아산역 생활숙박시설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육십육 세대, 최고층은 육십구 층으로 충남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탄생할 예정입니다. 준공이 되면 랜드마크가 되겠어요. 남쪽으로는 오피스텔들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흰색에 주황색 라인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 천안아산역 미소지움 더 플레이스 일칠일칠입니다. 바로 옆에 파란 천막으로 덮여 공사 중인 곳이 천안아산역 미소지움 더 테라스입니다.
단지 북쪽으로 도보 육 분 거리에 일 호선 아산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분양, 이천이십사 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육십 세대 총 한 개 동으로 최고층은 이십 층입니다. 이십팔 에이 타입 분양가는 일억 육천삼백만 원부터 일억 칠천이백만 원까지입니다. 사십 비 타입 분양가는 이억 삼천만 원부터 이억 사천사백만 원까지입니다. 오십삼 씨 타입 분양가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삼억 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최고 경쟁률은 오십삼 씨 타입이 삼십일 점 이일 대 일이었습니다. 면적별 정보를 보시면 이십팔 에이, 사십 비, 오십삼 씨 타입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각각 약 팔 점 팔 평, 십이 점 사 평, 십육 평입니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한 개 동으로 남향, 동향, 서향 배치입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이십팔 타입은 백십구 개실로 방 한 개, 거실 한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사십 비 타입은 칠십일 개실로 방 한 개, 거실 한 개, 화장실 한 개, 팬트리가 있습니다. 오십삼 씨 타입은 칠십 개실로 방 두 개, 거실 한 개, 화장실 한 개, 팬트리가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전체 매매 물건은 오십삼 건, 전세는 오십오 건, 월세는 칠십삼 건이 있습니다. 이십팔 타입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사천백만 원을 적용한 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높은 가격의 호가는 프리미엄 천오백만 원을 적용한 일억 팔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사십 타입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이천삼백사십만 원을 적용한 이억 천육십만 원입니다. 높은 가격의 호가는 프리미엄 오백만 원을 적용한 이억 사천칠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오십삼 타입 낮은 가격의 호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이천구백칠십팔만 원을 적용한 이억 육천팔백십만 원입니다. 높은 가격의 호가는 무피를 적용한 삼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혹시 천안아산역 오피스텔 매매, 전세, 월세 구하시는 분들 매물 접수, 매수 문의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성실하고 정직하게 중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짱짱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